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아우, 날씨가 이렇게 목이 마르고 덥고 그러면 뭐 마시고 싶으시죠?
커피죠, 냉커피.
아, 커피, 그렇죠.
네, 네,
냉커피죠. 아, 저는 정말 냉커피를 참 좋아하거든요.
네.
아이스 커피. 서양에서는 아이스 커피를 안 판다고 그래요. 별로.
아,
근데 이제 한국에서만 있는 아주 독특한 그런 <laughs> 것이 아이스 커피인데, 겨울에도 아이스 커피를 보통 마- 많이 마시지 않습니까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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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런데 제가 이제 목마른 구름이라는 시를 이제 하나 썼었거든요. 이제 의정, 아, 일산 쪽에 근처에 카페에 갔는데, 그 카페에 이 그림이 이렇게 화면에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이시죠?
네, 네, 네,
이게 이제 구름이 꼭 이제 빨대로 이 커피를 마시는 것 같은 거예요.
네, 네, 네. 그러네요.
아, 그래서 이제 제가 아, 이 시 제목을 뭐라 할까 하다가 아, 그러면 구름이 목말라 보인다.
아,
그래서 제가 이제 목마른 구름이라는 그런 제목의 시를 좀 약간은, 예, 그렇죠.
와. 아우, 창의적인 제목이네요.
약간 창의적인 제목을 한번 써봤습니다.
네, 네.
보통 구름하면 뭐 하늘에 구름이 뭐 한두 개 떠가고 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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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뭐, 뭉게구름, 무슨 구름, 무슨 구름, 새털구름, 막 이러면서 이렇게 표현하죠, 보통.
이제 예, 그, 그렇죠. 이걸 이제 제가 카페하고 연결시킨 아주 이제 제 시 중에 하나, 하나입니다.
네, 네. 창, 아주 창의적인 제목이네요.
한번 낭송을 부탁을 드립니다.
네네. 목마른 구름, 시 장웅상, 낭송 이혜준. 오랜만에 만난 지인과 식사 후 무릉동 카페에서 아이스 라떼를 주문했다. 하늘이 보이는 전망 좋은 창가에 앉았다. 연이은 무더위에 구름들이 목이 마른지 커피를 꿀꺽꿀꺽 마시고 있다. 커피를 다 마신 구름이 커피잔에 구름빵 한 개를 슬그머니 넣어준다. 구름을 담은 컵에 구름이 마신 커피를 마신다.
예, 아, 잘 읽으셨습니다. 특히 이제 저는 이제 이 시를 쓰면서 이제 마지막 연이 조금 멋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구름을 담은 컵에 구름이 마신 커피를 마셨다라고 했는데, 그러니까 진짜 그림을 보시면 그런 느낌이 나죠.
네. 네, 맞아.
이 위에 구름이 이제 커피를 마시, 사람이 마시기보다는 그래서 이제 구름을 담은 컵이라고 했고요.
그런 느낌이 나네요. 네,
또 이제 구름이 마신 커피에 이제 커, 구름이 커피를 다 마시진 않았다고 저는 이제 쓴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제 남은 커피 약간 남아있는 이걸 마신 거고, 그다음에 이제 무릉도원 카페는 실제 카페 이름은 무릉도원 카페는 아니에요.
아, 네. 야,
근데 저는 이제 그 카페에 앉았을 때, 아, 여기가 바로 무릉도원 카페구나라고 생각을.
네, 네. 그 여기가 천국이다. 그런 느낌이 나죠.
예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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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그렇죠.
더울 때 커피숍에 들어가면 너무너무 시원하잖아요. 그리고 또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 라떼 커피를 마시니까 거기가 무릉도원이죠.
음, 음, 그렇죠. 그렇죠. 예, 맞아요. 그 당시가 지금처럼 칠월 달이었어요.
네. 음.
칠월 달인데 아주 더울 때 이제, 어, 이게 이제 뭐, 봄, 가을에는 이 시가 안 나오겠죠.
아, 음.
이런 시가. 그죠?
아, 그러니까 구름이, 구름도 목이 마를 수 있죠.
뭐, 예, 예.
의인화를 하셨네요.
음, 음, 예, 예, 예.
아,
근데 이거는 제가 이제 이 커피를 찍는데 이걸 보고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오른 거예요.
응. 아, 그러셨구나.
그래서 이제 이 시를 쓴 거거든요.
진짜 빨대로 빠는 것 같은 느낌 나네요.
예, 그래, 그러니까 이- 요즘은 이런 사진을 안 찍으면 거짓말이라고 생각할까 봐 제가 이제 인증샷을 찍은 거예요.
이야, 음. 근데 구름빵 한 개를 슬그머니 넣어준다는 표현도, 야, 예, 예,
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구름 위에 이제 여기 하늘에 구름이 있지 않습니까?
왜냐면 구름이 공짜로 마셨으니까 미안하잖아요.
그렇죠.
예, 그런, 그런 의미로 쓴 거예요.
미안하죠.
그럼 실제로 구름빵을 넣어줬겠습니까?
야, 그렇구나.
이제 근데 그렇게 이제 시라는 것은 상상력이지 않습니까?
음, 음, 음.
그래서 이제 쓴 시인데, 제가 쓴 시 중에 좀 창의적인, <laughs> 예, 맞습니다.
어, 거의 구름하고 빙의 되신 것 같은데요?
구름, 제가, 예, 음.
아, 구름을 담은 컵에다 또 구름이 마신 커피를 또 나눠 마시는 거네요.
예, 그렇죠.
연기하시면 엄청 잘하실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예. 마지막 연에 또 진짜 재밌는 게 이제 이 시에서 약간 재밌는 걸 말씀드리면 삼 년에 커피를 다 마신 구름이라고 해서 커피를 써, 앞에 썼잖아요.
네, 네, 음, 음. 아, 네네.
그 밑에도 커피 잔에 썼잖아요.
네, 네.
커피로 같이 시작이 돼요. 그리고 마지막 연도 구름을 담은 컵에 구름이 마신 커피를 마신다 해서 구름이 같이 시작돼요. 이거 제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쓴 겁니다.
제 생각에는 이제 박사님 사시는 뭐 미금역이나 어디 뭐 아니면 있던 이쪽에 가셨던 전망 좋은 일상 카페든 어디든 이 시를 한번 걸어놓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 해보는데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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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아, 누가 이거 이게 허락을 하지?
아니 시가 좋아서 제가 만약에 카페를 갖고 있다면 물론 우리 남동생 카페가 있지만 그건 제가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전망 창 그 창가가 있고 전망이 좋고 이런 곳에 딱 이거 시 딱 걸어놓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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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나중에 걸리면 저한테 차 한 잔 사세요.
<laughs> 아, 예, 당연히 참, 알겠, 알겠습니다.
시원한 아이스 라떼.
예, 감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. 네.
하여튼 이렇게 여러분도 이렇게 이런 더운 날에는, 어, 이런 커피숍에 가서 이렇게 또 커피를 마시면서 자기의 삶을 한 번씩 반추해 보는 거, 이런 것도 참 좋은 것 같고요.
네. 네.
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 연구실 사무실이 있으니까 뭐 굳이 안 가도, 어, 그렇죠.
네. 여기 전망 좋죠.
여기도 여기서 이제 커피를 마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
하여튼 <laughs> 그렇죠.
구름빵도 넣은 그런 커피를.
예, 예, 무더위에 이렇게 좀 행복하시고요.
네. 네.
어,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
네. 바이바이.